아니 똑같은 병원인데 이렇게 여사님들 삼십이 병동 우중충하고 삼십이 병동은 세련됐고 삼십이 병동은 분위기도 편하고 주변에 다 자연경관이 이렇게 있어갖고 병실마다 들어가도 그냥 이렇게 음, 편안하고 호텔 온 것 같고 일한다는 느낌이 막 되게 행복해.
아. 편안해.
근데 이쪽은 막 우중충하고 햇볕도 잘 안 들고 건물로 막 몰라.
근데 왜 거기를 보내?
그래갖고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음, 확실히 그렇다고. 삼십이 병동 중에서도 그러니까 이, 이쪽하고 햇볕이 잘 들어서 살짝 조금 이쪽하고 이쪽하고 둘 다 잘 드는데 더 우중충한데 우중충한 데 있는
우리는 음. 음. 우울함이 더 와. 그래. 아니, 그래. 운전해 갔을 때, 뭐, 너 염색했지?
음. 검색해야지 그럼.
아니, 조금 뭔가 달라서 나 왜 그런가 왜
염색을 더 해야 돼.
염색했다고 처제?
그러는데 머리는 새카맣고 여기는 하얗고 하니까 있잖아.
아니 염색을 안 했어. 염색을 해야 돼. 이거 봐.
너 뭐 조금 약간
어.
염색을 더 해야 된다니까?
아니 까만색으로 하지 말고.
처제, 처제, 처제 위가 수치 좀 부족한 것 같다?
언니 새치인데 깜장색으로 물이 안 들어.
어, 새치는 깜장색으로 하면 그렇다.
어? 그지?
그래요.
어, 부족해 좀 여기가. 어떡하냐?
아, 형부 이렇게 찍어가면서 이렇게 좀 나를 이렇게 저기 하지는 마셔요.
괜찮아. <laughs> 동상이야.
이거 동영상 아니잖아. 어머?
그러니까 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 동영상이야.
아,
네.
아니 영원히 남을 거를.
형부를 아무 때나 들이대가지고. 아유.
이뻐 그래도 처제는.
아, 그래가지고 하루 딱 근무하고서 이제 지금 삼, 이제 삼 일째 쉬는 거거든. 빨간 날. 이제 내일부터 가야 되는데.
아, 아유.
아유, 일하러 가야 돼.
어.
아무 정신 진짜.
아, 눈썹을 좀 다듬어야 되겠다.
다듬어야 돼. 나 눈썹 이거 진짜. 나 이걸 못 하겠어.
미용실에 갈 때마다만 해달라 그러지.
좀 해달라 그러면 되는데. 어떤
한 달에 한 번.
언니 그냥 칼.
미용실은 알아 있어. 그러니까 그거 있어도 잘 안 돼.
근데 왜 안 돼?
나 못하겠어.
아니, 그냥 조금만 이렇게 한 번만 슉 잘라도.
아니 물론 하지. 조금씩 하지.
그 지금 막 몸살기 있어?
아, 목소리가 안 나오잖아. 일단 지금. 지금 좀 좋아진 거다.
응, 나도 지금 목 아파. 나도 토요일 밤부터 토요일, 일요일.
우영이도 화장, 화장이 안 먹었네.
잘 안 먹어 나는.
떴어.
나도 눈 쑥 들어가지 않았냐?
어,
어제 사람도 아니라고 그랬겠지, 목 아파가.
그러냐 왜?
왜?
막 쭈글쭈글해지고 왜 그랬어?
아니, 밤새 막, 밤새 설사해느라고 막 교회도 못 갔어, 일요일.
얼라.
응, 그래?
어.
음.
아니 여기 좀 살은 빠지고 뭐 나 되긴 했는데 주름이 많아졌지.
아니, 여기 눈, 눈이 뚝 쑥 들어가고 막.
눈 주변이랑 어, 눈 주변이랑 주름이 많아졌.
지금 요새 아니, 한 달, 아니, 일주일에 한 번씩 안 나가.
이게 정력이 올라도.
그래, 여기 떨어졌어. 그래가지고 막 순환도 막 앉아서도 안 하고, 머리 안 하고. 내 생각에 거기서 와가지고.